존경하는 어르신 여러분, 장수샘TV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세브란스 병원에서 오랜 기간 건강과 영양 분야를 연구하고 실천해온 경험을 바탕으로 저희는 한국의 모든 어르신들이 건강하고 의미 있는 노후를 누리실 수 있도록 정성을 다해 함께하겠습니다. 오늘은 언뜻 보기엔 단순하지만 사실은 우리 머리카락 건강과 깊은 관련이 있는 주제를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매일 마시는 커피 습관이 세월이 흐르면서 우리의 머리카락을 조금씩 얇아지게 만들고 있는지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한국보건복지부 통계에 따르면 60세 이상 인구 10명 중 6명 이상이 하루에 최소 한 잔의 커피를 마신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커피가 몸에 이롭다고 생각하지만 연구 결과에 따르면 커피를 마시는 방식에 따라 두피 혈액순환, 호르몬 균형, 모낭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두피의 자연 재생 속도가 느려지기 때문에 이러한 영향이 더욱 두드러지게 나타납니다. 물론 커피는 우리의 적이 아닙니다. 오히려 국내외 여러 연구에서 커피에는 심혈관을 보호하고 기억력을 돕고 각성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잘못된 습관으로 커피를 마신다면 매일 반복되는 작은 행동들이 모여 머리카락이 가늘어지고 빠지고 약해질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60세 이후 어르신들에게 특히 위험할 수 있는 흔하지만 머리카락 건강에 잠재적인 위험을 주는 5가지 커피 습관을 소개하겠습니다. 그 중에는 대부분 예상치 못하지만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습관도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아마 내일 아침 커피를 대하는 시선이 완전히 달라질지도 모릅니다. 시작하기 전에 장수샘TV를 처음 방문하신 분이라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셔서 매일 전해드리는 어르신 건강 관리 정보들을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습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습관 1. 공복에 커피를 마셔 머리카락의 생기를 빼앗는 경우. 많은 어르신들이 아침에 아무것도 먹기 전에 뜨거운 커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습관이 있습니다. 그 따뜻하고 향긋한 맛이 주는 각성과 편안함은 좋지만 사실 이 습관은 머리카락 건강에 조용히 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공복에 커피를 마시면 우리 몸은 스트레스 호르몬이라 불리는 코르티솔을 급격히 분비하게 됩니다. 한국국립노화연구원의 연구에 따르면 높은 코르티솔 수치가 오래 지속되면 모낭으로 가는 혈류와 영양 공급이 줄어들어 머리카락이 약해지고 성장 속도가 느려지며 쉽게 빠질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공복에 마신 커피는 위산 분비를 촉진시켜 비타민 B12, 비오틴, 철분, 아연 등 머리카락 건강에 필수적인 영양소의 흡수를 방해합니다. 이는 곧 모낭이 혈액과 산소뿐 아니라 영양소까지 부족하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72세 송혜진 어르신의 사례가 대표적입니다.
평소 커피를 좋아하던 송 어르신은 늘 일어나자마자 커피를 마셨습니다. 몇 년이 지나면서 머리카락이 많이 빠지고 두피가 건조하고 약해졌습니다. 의사로부터 아침 식사 후 커피를 마시라는 권유를 받았지만 처음엔 습관을 바꾸기 힘들었습니다. 그러나 단 몇 주 만에 탈모가 눈에 띄게 줄었고 전반적인 건강 상태도 좋아졌습니다. 따라서 아침 커피 전에 오트밀에 호두, 아몬드를 곁들이거나 삶은 달걀처럼 가볍지만 영양이 풍부한 식사를 먼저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코르티솔 급증을 막고 소화를 돕고 영양소 흡수를 최적화하여 머리카락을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아침에 커피 한 잔이 세월 속에 머리카락을 약하게 만드는 원인이 되지 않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많은 사람들이 자주 범하는 두 번째 습관을 알아보겠습니다. 습관 2. 하루에 너무 많은 커피를 마셔 머리카락의 자연 회복력을 잃는 경우. 많은 어르신들이 하루에 커피를 한두 잔 더 마시면 더 오래 깨어있고 에너지가 넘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루에 너무 많은 카페인을 섭취하면 특히 오후나 저녁 시간에 마실 경우 머리카락이 약해지고 빠지는 속도가 빨라질 수 있습니다. 서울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카페인은 중추신경계 자극제로서 깊은 숙면의 질을 떨어뜨립니다. 깊은 숙면은 우리 몸과 두피가 세포를 수리하고 재생하며 모낭을 회복하는 시간입니다. 숙면이 짧아지거나 방해받으면 모발 영양 공급 과정이 끊겨 모낭이 점점 작아지고 머리카락이 가늘고 약해집니다. 또한 물을 충분히 마시지 않은 채 커피를 과도하게 섭취하면 탈수 상태에 빠지기 쉽습니다. 두피가 건조해지고 수분이 부족하면 각질이 일어나고 모낭 주변에 가벼운 염증이 생겨 머리카락이 더 잘 빠질 수 있습니다. 연구에서는 만성적인 불면증과 탈수가 결합될 경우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가 상승해 머리카락이 점점 얇아지는 악순환이 생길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68세 백지원 어르신의 사례가 대표적입니다. 그는 업무 중 깨어있기 위해 하루 종일 커피를 마셨습니다. 그 결과 밤에 자주 깨고 아침에 피로를 느끼는 날이 많아졌으며 몇 년 만에 머리숱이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이후 영양 전문가의 조언에 따라 커피를 하루 1에서 2잔으로 줄이고 물을 충분히 마시자 숙면이 늘고 머리카락 빠짐이 확연히 줄었습니다. 어르신들께 드리는 조언, 커피는 가급적 정오 이전에만 마시고 오후에는 허브차나 따뜻한 물로 대체해보세요. 이렇게 하면 숙면을 지킬 수 있고 두피의 수분을 유지해 머리카락이 회복하고 자라기 좋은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습관 3. 설탕, 시럽이 많은 커피. 은밀하게 염증과 모낭 위축을 부르는 단맛. 많은 어르신들은 블랙커피의 쓴맛이 강하게 느껴져 설탕이나 시럽, 휘핑크림을 넣어 마시곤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당분과 첨가물은 머리카락 건강에 좋지 않은 변화를 조용히 일으킬 수 있습니다. 당분을 많이 섭취하면 혈당이 급격히 오르고 그에 따라 인슐린 수치가 높아집니다. 연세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인슐린이 높아지면 남성 호르몬의 일종인 안드로겐 분비가 촉진되어 모낭이 위축되고 머리카락이 가늘어지며 빠질 수 있습니다. 특히 60세 이후에는 이 영향이 더 두드러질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설탕과 시럽은 전신에 그리고 두피에도 만성적인 염증을 유발합니다. 만성염증은 모낭으로 가는 혈류를 약화시키고 머리카락이 자라는 속도를 늦춥니다. 더불어 당분이 많은 식단은 비타민 A, C, D, E와 같은 머리카락 건강에 필수적인 영양소의 흡수를 방해합니다. 69세 김혜자 어르신의 이야기가 좋은 예입니다. 그녀는 매일 오후 달콤한 카라멜 마키아토를 즐겼습니다. 몇 년 후 머리카락이 가늘고 숱이 줄었으며 두피가 자주 가렵고 민감해졌습니다. 의사의 권유로 설탕을 줄이고 계피나 천연 바닐라로 대체하며 영양이 풍부한 식단을 유지하자 머리카락이 건강해지고 가려움증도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어르신들께 드리는 조언, 커피의 단맛에 익숙해져 있다면 설탕 양을 조금씩 줄이거나 계피, 육두구, 바닐라 혹은 스테비아 같은 천연 감미료로 바꿔보세요. 이렇게 작은 변화를 주는 것만으로도 전반적인 건강은 물론 모낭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음으로 시간을 아끼려는 의도지만 결과적으로 몸과 머리카락을 영양 결핍 상태로 만드는 네 번째 습관을 살펴보겠습니다. 습관 4. 커피로 끼니를 대신해 머리카락을 속부터 굶기는 경우. 많은 어르신들이 바쁘거나 아침 식사를 귀찮아하거나 시간을 절약하려는 이유로 식사 대신 커피 몇 잔으로 허기를 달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습관은 머리카락이 필요로 하는 필수 영양소를 심각하게 부족하게 만듭니다. 모낭은 건강과 성장 유지를 위해 단백질, 철분, 비타민 B12, 비타민 D, 오메가3를 필요로 합니다. 서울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식사를 거르고 커피로 대신하면 체내 영양 균형이 빠르게 무너져 머리카락이 약해지고 잘 부러지며 탈모가 심해질 수 있습니다. 게다가 공복에 커피를 마시거나 식사 대신 커피를 마시면 일시적으로 각성을 주는 코르티솔과 아드레날린이 분비됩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두피에 스트레스를 주고 모낭으로 가는 혈류와 산소 공급을 줄입니다. 또한 커피는 약한 이뇨작용이 있어 수분 손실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두피가 건조하고 수분이 부족하면 각질이 쉽게 생기고 머리카락이 부서지기 쉬워집니다. 70세 박진우 어르신은 건설 엔지니어로 일하며 아침과 점심을 거르고 커피만 마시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몇 년 뒤 머리숱이 빠르게 줄고 두피가 자주 건조하고 따가웠습니다.
영양사 조언에 따라 아침 커피는 유지하되 호두를 곁들인 오트밀, 요거트, 삶은 달걀 같은 영양이 풍부한 간단한 식사를 추가하자 몇 달 만에 머리카락이 건강해지고 탈모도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어르신들께 드리는 조언, 커피는 일상 습관의 일부가 될 수 있지만 절대 식사를 대신해서는 안 됩니다. 간단하면서도 영양이 풍부하고 소화가 잘 되는 음식을 미리 준비해 두면 시간을 절약하면서도 건강과 머리카락을 지킬 수 있습니다. 습관 5. 저품질 인스턴트 커피 편리함 뒤에 숨어있는 머리카락 건강의 대가. 많은 어르신들이 인스턴트 커피를 선택하는 이유는 편리함과 합리적인 가격 때문입니다. 몇 초 만에 뜨거운 커피를 마실 수 있으니 손이 자주 가는 것도 당연합니다. 그러나 인스턴트 또는 저품질 커피에는 불순물, 첨가물, 심지어 제조 과정에서 남은 화학물질이 포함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국식품의약품안전처 조사에 따르면 이런 커피에는 신선하게 로스팅한 원두보다 아크릴아마이드 함량이 더 높게 나타났습니다. 아크릴아마이드는 고온 로스팅 과정에서 형성되며 체내 산화 스트레스를 유발해 세포 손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때 손상되는 세포에는 모낭세포도 포함됩니다. 또한 저품질 커피는 원래 커피에 들어있는 천연 항산화 물질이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항산화 물질은 활성산소로부터 두피와 모낭을 보호하는 방패 역할을 합니다. 이런 커피를 장기간 마시면 머리카락의 윤기가 사라지고 잘 부러지며 숱이 줄 수 있습니다. 75세 이순자 어르신은 간호사 출신으로 인스턴트 커피가 빠르고 편리하다는 이유로 바꾸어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몇 년이 지나자 머리카락이 거칠어지고 더 잘 빠지게 되었습니다. 딸의 권유로 믿을 수 있는 원두를 사용한 신선한 로스팅 커피로 바꾸고 섭취량을 줄이자 머리카락이 예전보다 더 윤기와 생기를 되찾았습니다. 어르신들께 드리는 조언, 가능하다면 믿을 수 있는 브랜드의 원두나 신선하게 로스팅한 분쇄 커피를 선택하고 올바르게 보관해 드세요. 이렇게 하면 맛뿐 아니라 항산화 물질도 함께 섭취할 수 있어 두피와 머리카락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머리카락을 건강하게 지키면서 커피를 즐기는 5가지 작은 변화. 지금까지 살펴본 5가지 습관, 공복에 커피를 마시는 것, 하루에 너무 많이 마시는 것, 설탕과 시럽을 많이 넣는 것, 식사를 커피로 대신하는 것, 그리고 저품질 인스턴트 커피를 선택하는 것을 통해 문제는 커피를 마신다는 사실 자체가 아니라 어떻게 마시느냐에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작지만 올바른 변화가 두피 건강을 지키고 혈액순환과 호르몬 균형을 개선하며 나이가 들어서도 머리카락을 건강하게 유지하도록 도와줍니다.
한국영양학회 권고에 따르면 60세 이상은 카페인 섭취를 적정 수준으로 유지하고 아침이나 정오 이전에 마시며 단백질, 철분, 비타민 B12, 비타민 D, 오메가3 등 영양이 풍부한 식단과 함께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하루 동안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고 정제당은 줄이며 신뢰할 수 있는 원두 커피를 선택해 항산화 성분의 이점을 최대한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기억하세요. 커피 한 잔은 단순한 기호품이 아니라 스스로를 돌볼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머리카락에 관심을 기울인다는 것은 곧 전반적인 건강과 삶의 질을 챙기는 일과 같습니다. 오늘도 장수샘TV와 함께해 주신 어르신들께 감사드립니다. 정보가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다른 어르신들과 공유해 더 많은 분들이 머리카락과 건강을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알찬 건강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